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입니다. 1년 미만 개인사업자 경영인정기보험 가입 제한을 한다고 합니다. 생보사들이 머리가 아픕니다. 계속 경영인 정기보험의 문제에 대해서 금감원이 들여다보고 있고 실제 일부 그런 문제 있는 계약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중에 그러나 이제 경영인정기보험이 원래는 이제 경영이니까 경영인 CEO만 대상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후 계속 가입 대상을 넓혀왔던 거죠. 개인사업자는 이제 법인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개인사업자, 그 다음에 개인까지 넓혀왔고, 연초에 개인에 대한 가입 제한을 근본적 개념을 좀 안 만들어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개인사업자는 사업자니까 법인세 혜택은 없기 때문에 이제 약간 불완전 판매 소지가 항상 있고, 개인 사업자는 장기적으로 개인 사업자를 이제 규모가 큰 데들은 법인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고, 그게 염두에 두고 컨설팅하는 법인도 있기 때문에 그런 연계성 상에서 미리 전환하기 전 개인 사업자일 때도 가입을 하시라 이렇게 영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이제 개인도 개인 사업자로 나중에 전환을 해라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현재 포인트는 개인 사업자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의 가입 제한을 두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대요. 그래서 현재 취재한 바로는 이제 KB라이프가 23일부터 1년이 지나지 않는 개인 사업자에 대해서 경영인 정기보험을 가입 제한을 두는 방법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영인 정기보험을 가장 많이 파는 상위 4개, 5개사는 현재는 KB라이프, 그 다음에 한화생명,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 삼성생명, 교보생명, 메트라이프인가 이런 데가 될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는 다 되고 개인은 안 되는 케이스가 많고 KB라이프는 둘 다 되죠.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가 개인보다 최근 더 이슈가 많다고 금감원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불완전 판매 이슈, 법인은 비용 처리가 되는데 개인 사업자는 안 되는데 그런 것처럼 설명했을 수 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도 사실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판매하고 한다면 뭐가 문제겠어요. 근데 문제가 될 만한 계약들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일부는 이제 민원 나온 것 중에는 이제 세금 절감 효과가 있다, 법인 세택이 없는 데 있다고 설명하는 곳이 있고, 그러나 다른 게 있다요. 뭐냐면 이제 사실은 원천 봉쇄해버리면 아주 깔끔한데 근데 사실은 선량한 가입자도 있고 필요성 있는 가입자, 문제없는 계약이 있잖아요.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가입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 어떤 게 문제가 있냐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을 받은 즉시 보험에 가입한 사례가 있대요. 저도 이런 생각을 <laughs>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이제 예를 들면 그러면 어깨 둘 다 되는 데 있고 개인 사업자만 되는 데 있고 개인만 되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게 되는 회사 거를 가입하면 되는데, 그 GA 특성이 이제 주력하는 보험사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주력 회사에 따라, 주력이란 건 이제 주력으로 설정이 되면 많이 팔겠죠. 많이 팔면 수수료도 높고 시책비도 더 주기 때문에 주력 보험사 상품을 비슷하면 이제 팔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주력으로 하는 회사가 개인 사업자는 되고 개인은 안 돼. 근데 개인을 가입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수수료가 막 시책비도 100%, 200% 뭐 이렇게 차이 나는 데 있고, 최근에 들어보면 700% 시책을 준다는 회사도 있나 봐요. 엄청나게 큰 돈이 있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기존의 개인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사업자 등록증을 온라인으로 발급을 하세요. 예? 그러면 하루면 나옵니다. 그러면 현재는 개인이면 가입 안 됐는데, 이거 홈택스에 하면 하루 만에 빠르면 관계없이 된대요. 예? 그러면 가입이 됩니다. 사업자 등록 제출하면. 이렇게 가입한다는 거예요. 물론 돈을 많이 버는 개인이 가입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사업자 등록증은 뭐냐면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거잖아요. 근데 사업을 하는 게 아니야. 매출도 없고 어떤 사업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상품을 가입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사업자 등록증을 낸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기발한 방법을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런 건 어쨌든 그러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우리 업계가. 그래가지고 가입 즉시 이걸 제출하고 이제 형식적으로 보험사가 문제가 없으니까 이걸 받겠죠. 이게 이제 완전 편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조사한다는 거예요. 근데 개인사업자 가입 자체를 막아버리면 깨끗한데, 아니 실제로는 이제 우리나라 법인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기존의 전통적인 법인형을 한 데도 많고, 그리고 이미 가입한 데도 많기 때문에 CEO 정기보험의 시장이 축소될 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법인과 개인사업자 영역을 놔두고 확대하는 방향으로 왔는데, 얘를 딱 어디서 막아버리면 다른 데도 막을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시장 전체가 축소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1년 이후에만, 1년 이후에만, 저는 이제 매출이 일어났는데, 이렇게 하면 좋긴 한데, 그까지 확인하려면 이제 되게 힘들겠죠. 그리고 매출도 확인하려면, 홈택스에 전년 놓고 반영하려면 그건 더 이제 기니, 그냥 사업자 등록 후, 사업자 등록을 해서 1년 동안 기다렸다가 경영인정기보험을 가입한다. 참 이거 대단한 거예요. 만약에 이런 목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이런 사람들은 참 받아줘도 괜찮겠다. 이렇게 열심히 <laughs> 가입하려고 하는데 얼마나 좋으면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요걸로 제한하고 있다가 이러다가도 만약에 편법 이후에도 줄어지지 않는다면 완전히 제한해버리라고 누군가 이야기를 하고 어디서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정도로 시장 유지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사실은 우리가 옆에서 보는 바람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꽉 다 안 막아버리고 1년만 딱 제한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적절한 대안이다. 발급 시점 일치할 경우, 딱 가입 등록하고 바로 계약을 하면 이제 이거는 거의 100% 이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국차에 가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문제인데, 생보사에 고민이 많은 거죠. 단기납 정액 시장은 줄어들고 선택 종신보험 시장들은 이미 한계가 있고, 연금보험은 손익이 안 좋고, 그럼 보장성이라고 할 만한 게 이제 경영인정기보험인데 얘를 다 무짜듯이 막 해버리면 이제 CSM 문제도 있고 기업가치 평가 문제도 있고 여기에 대한 사업개혁에 따라서 사장님들, 임원들의 또 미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어쨌든 궁여지책인데 늦게나마 나는 이런 조치를 한 것들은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 모레 추석인데 즐거운 명절, 풍성한 명절, 가족들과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